안녕하세요. 쟈갈쟈갈의 자갈입니다. 오늘은 어 제가 진짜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미끄럼틀을 타려고 하는데 뭐가 묻어가지고 타지를 못해요. 그래가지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큰 자리 한 명도 있고 그리고 그런데요. 그리고 제가 또 그 뭐지 그 그네를 타려고 하는데 저 빨강색이 조, 좋아하긴 좋아요. 근데 한번 그네를 보시다시피 이렇게 흙이 있는 거예요. 가지고 오늘은 운이 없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모래로 되어 있는 운동장입니다. 근데 제가 진짜 영상을 뭘로 찍을까 했는데 그냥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그냥 찍습니다. 저기 운동하고 있는 형들도 있고요. 저기 그리고요. 어 지금 혼자 가기는 축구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진짜 미끄럼틀 할 때 이렇게 탈 수밖에 없어요. 이 불편한 자세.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끄럼틀 있어요. 근데 딱 가려면 발을 이렇게 하고 가야 돼요. 이 모든 걸 피하여 쭉 가야 되는데 쭉 못 가고요. 또 그래요. 지금까지 쟈갈쟈갈 자갈입니다. 바이바이.